안녕하세요. 세일하는 게임만 하는 사람입니다. 헤드샷, 사냥꾼 사 셋, 메멘토, 학살자, 엠팔칠공으로 구성된 빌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 빌드를 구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스크, 장갑, 권총집, 그리고 무릎 보호대로 구성된 사냥꾼 사 셋은 최정상에서 목표 아이템을 사냥꾼 경로 세트로 지정해 두시고 삼에서 오 지령으로 파밍하시면 한두 시간 내에 얻으실 수 있습니다. 왜 한두 시간이냐 하면 개인적으로 최정상에서 한 시간 이상 플레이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거짓말 살짝 보태서 디아블로 쓰리부터 잠이 옵니다. 그래서 한 시간만 플레이해서 어느 정도 얻는지 확인해보고자 영상을 찍었고요. 이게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한 부위 빼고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아이템 파밍하고 불면증에는 최정상만한 게 없다고 다시금 느끼게 해주는 한 시간이었고요. 만약에 한 부위가 지랄 맞도록 안 나온다면, 혹은 사냥꾼 세트 따위를 이 일 동안 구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감히 조언을 드리면 지작대에서 보호장구 세트로 만드는 것이 편하실 겁니다. 어차피 백팩하고 가슴 보호구는 딱히 쓸 일이 없으므로 나오는 족족 분해해서 사냥꾼의 가죽을 만드시면 재료 수급에 도움이 될 겁니다. 인생도 이런 요령이 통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결국은 한 시간 남짓 플레이에서 속성에 헤드샷을 주렁주렁 달린 사냥꾼 네 부위를 모았고요. 전에 알려드린 대로 핵심 속성을 모조리 방어도로 보정해 주었습니다. 커스텀 엠팔칠공을 구하려고 모험을 떠나는 순간 아까 최정상에서 노란색 정예몹이 수줍게 떨구는 보급형 엠팔칠공이 생각나서 대충 헤드샷 데미지로만 개조 부품을 달아주고 특수효과를 연속 타격으로 바꿔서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의 상황에 맞게 무기도 얻어버렸습니다. 몇 년째 좋은 일 등에게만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로또를 이따가 집에 가는 게 사봐야겠습니다. 이제 백팩하고 가슴 보호구만 남았는데 대충 가지고 있는 걸 껴보겠습니다. 가슴 보호구는 프로비던스 브랜드의 특수효과는 절멸, 가방은 베저터프 브랜드의 무적의 부대. 지금 보이시는 메멘토 두 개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는 갈갈갈 갈아버릴 거니까요. 이제 적당히 방어구도 맞췄으니 실험해보러 출발해보죠. 마침 링컨 기념관이 백팩이네요. 여러분께 메멘토를 먹는 순간을 보여드리려고 순간이동을 해고 보니 타이틀 베이슨 왼쪽으로 투견 호송대가 눈에 밟힙니다. 이거 공격을 받고 있어서 이동이 안되잖아. 쓸어버려야 되겠습니다. 사냥꾼 내부위와 적당한 엠팔칠공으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바로 투견 호송대를 잡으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뭐 그랬다고 합니다. 이상 헤드샷 세팅 파밍을 알아보았고요. 메멘토와 학살자는 드랍률이 극악인 아이템이 아니니 렙업 하시다 보면은 오백 전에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